후.
Oh my god.
자, 좌표축에 접하는 원. 하나도 몰라도 돼. 하나도 몰라도 돼. 좌표축에 접하는 원이야. 그냥 의미만 알면 되는 거야. 선생님하고 제발 외우지 마. 이걸 외우라고 나온 게 아니라고. 아니면 새끼들 막 같이 가서 외우던가 그러면 아 이거 외워 외워 외워.
No.
No! 자, 그러면 우리는 좌표축에 접하는 원에 대해서 의미만 한번 보자고요. 어, X축이 이렇게 있고요. Y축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한쪽만 할 건데 이렇게 X축에 접하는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Yes.
됐어요?
네.
그러면 당연히 이거가 여기가 얼마지? A라고 하면 여기가 얼마야?
B.
B라고 할 거 아닌가?
네.
그럼 나는 이 원을 어떻게 표현할 거야? X 빼기 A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Y 빼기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거잖아요.
네.
그런데 반지름을 알아야 돼. 반지름이 얼마야?
B.
B지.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음, 맞네.
끝이야, 끝. 어려운 게 아니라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거잖아.
와, fantastic.
근데 참고로 가급적이면 선생님은 미지수를 뭘로 쓰냐면 양수로 두고 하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잘 들어봐.
Yes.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지금 X축이 이렇게 하나 있고 Y축이 하나 이렇게 있어. 그런데 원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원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 그러면 애초에 쓸 적에 미지수를 양수로 쓰면 편해. 여기가 마이너스 A다. 여기가 마이너스 B라고 쓰면 편하다고. 여기를 에이비로 쓰지 말라고. 항상 양수로 인지하란 말이야. 그러면 나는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어? X 플러스 A의 제곱, 맞니?
네.
더하기 Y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반지름은 마찬가지 B. B는 양수니까. 제곱. 이게 쓸 수 있다고.
네.
이해가 가겠죠? 아니, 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야. 마찬가지. 자, 볼래? 만약에 이렇게 Y축에 접하는 원이 하나 있다고요?
오.
예?
Let's go.
이, 여기를 마이너스 A라 쓰면 여기는 뭐가 될까요? B라고 쓸 수 있겠죠. 이해 갔습니까?
네.
그러면 나는 이 빨간색은 당연히 어떻게 쓰실 건데? X 플러스 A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반지름 이거잖아.
Y, A, 제곱.
그러니까 A 제곱이라고 쓸 거다라는 뜻이에요.
Yeah, good. 야.
어이다.
미친놈인가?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원에 이렇게 접하는 거 y축에 접하는 거네요. y축에 접한다고 했으면 여기를 우리가 여기를 우리가 a라고 보고 여기를 마이너스 b라고 볼 수 있지?
예.
음, 그러면 이거 역시 어떻게 표현할 거야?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어 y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반지름은 쇼 오케이 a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Y 플러스 와.
그러면 x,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거는
아.
어려워할 필요가 없잖아. 동시에 접하는 거지.
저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접하면 당연히 얘가 a면 당연히 얘도 a겠고
네.
우와.
반지름도 a겠지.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의 제곱이 a 제곱, 이런 상황을 알고 있으면 되는 거지. 이걸 뭘 외워.
오, very good.
어, 뭘 외우냐고.
맞아. What's up, man? <laughs> 오늘, 오늘 성이도 제정신 아니야.
어,
성이야 제정신이 아니라고?
up tension인지 down tension인지 감각이 어려워.
어?
다운된 텐션인지 높은 텐션인지.
약간 다운에서 미친 건지. <laughs> 우리 다.
아니야 아니야. 너 잘 몰라서 그런데 송이가 왕고참이잖아.
아, 아 그래?
얘, 얘 원래 이래.
아, 너무하네, 쌤.
아, 이 거야?
아, 숨기고 있었던 거였구나.
아니, 컨디션이 안 좋았어 계속.
아,
어느 순간 때부터 중삼 말부터 계속 안 좋았어.
아, 원래.
뭔가가 되게 불편하고 힘들고 막 안 좋았어. 그랬다가 요즘 살짝 올라, 원래 자기 모습 찾아가는 중이야. 어.
혹시 우리 때문에 막 억울, 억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혼자 있을 때부터 약간 뭔가 이상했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이제 송이는 되게 이렇게 사람 좋아하고 그래서 어, 티를 못 내는데 그래서 어, 잘 지내 잘 잘 지내면 돼. 사람 되게 좋아해.
아, 너무 싫어.
아, 진짜.
내가 봤을 땐 저 새끼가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어, 자 갑시다.